지난 시간에 우리가 김만덕, 임상옥 이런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분들은 어, 허가받은 공식적인 상인들은 아니었어요. 다 장사를 하기는 했지만 공식적으로 아예 임금님의 허락을 받은 그런 상인들은 아니었던 거죠. 임금님의 허락을 받은 상인이라면 모름지기 육의전 상인 정도는 돼야 됐던 겁니다. 그래서 서울에 지금 보면 광화문, 종로 일가, 종로 이가, 종로 삼가 일대에 모여있던 그 상인들이 바로 육의전 상인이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육의전 상인 중에 마지막 상인이었던 이 백윤수라고 하는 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 백남준 기념관이라고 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동대문 아시죠? 흥인지문. 이 동대문에서 조금 더 나가가지고 왼쪽으로 이렇게 그 골목으로 들어가시면요, 거기에 뭐 그 네팔 음식 거리도 있고 그러거든요. 거길 조금 더 지나가면 거기가 창신동인데요. 거기에 그 골목길을 쭉 다니시다 보면 거기에 백남준 기념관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조그만 기와집인데요. 거기가 얼마 전까지는 그 이 오리 백숙집이었는데 그게 백남준 기념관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자, 거기가 백남준의, 백남준 여러분 아시죠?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 예, 그 백남준이라고 하는 사람. 그 백남준의 생가터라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요, 백남준의 집이 그렇게 작았던 게 아니고요. 백남준의 집은 그 창신동 일대 전체가 다, 그러니까 수백 필지예요. 전체가 다 백남준의 집이었습니다. 백남준은 정말 부잣집의 아들이었고 손자였었던 거예요. 이 백남준의 할아버지가 누구냐면 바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이 백윤수, 우리나라 육의전 상인의 마지막, 마지막 육이, 육의전 상인인 이 백윤수라고 하는 분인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사진에도 보시면 여기에 백윤수라고 하는 분, 이, 이 갓 쓰고 계신 분, 이, 이분 계시죠? 예, 이분이 백윤수, 마지막 그러니까 비단 상인이었던 것이고, 그리고 그 조그만 아이가 바로 백남준이고요. 거기 이 아이를 안고 있는 사람이 백낙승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러니까 백윤수의 아들인 거죠. 그 백남준의 아버지인 겁니다. 자, 이 백윤수라고 하는 사람은 어, 그 육의전 상인이었어요. 육의전이라고 하는 거는 여섯 가지의 물품을 파는 그런 어, 상인들을 통틀어서 육의전이라고 했거든요. 여기에 뭐가 있느냐? 비단을 파는 선전이 있었고, 그러니까 비단, 무명, 명주, 어물, 종이, 모시, 이런 것들을, 이런 여섯 가지예요. 이 여섯 가지의 물목을 파는 사람들은, 예, 육의전이라고 불렀는데 이것은 육의전이 독점권을 갖고 있었어요. 다른 누구도, 육의전을 제외한 누구도 이것을 팔 수가 없었, 없었던 겁니다. 네, 독점 상인이었던 거죠. 뭐 백윤수도 마찬가지였어요. 네, 백윤수도 그래서 이 비단은 조선에서 별로 나지를 않았잖아요. 청나라 비단이 유명했던 거죠. 중국 비단이. 그래서 중국에서 비단을 들여다가 그것을, 어, 궁궐의 임금님한테도 납품을 하고 또 이제 이 조선 일반 소비자들에게도 배포를 하고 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거고요. 예. 그래서 뭐 돈을 굉장히 많이 번 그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슬라이드를 한번 보시면요. 이게 뭐냐면 천구백십일 년에 시사신보라고 하는, 어, 그런 신문이 있는데 그 신문에 당대의 최고의 부자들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리스트를 쭉 만들어서 어, 보도를 한 적이 있었대요. 천구백십일 년입니다. 네. 이때는 그러니까, 어, 한일합방 바로 그 다음 해네요. 네. 자, 최고의 부자가 누구냐? 물론 임금님이겠죠. 예. 근데 임금님 빼고 그 다음에 누구냐면 이희, 흥선대원군의 장남, 이강, 고종 아들, 박영효, 철종의 사위, 이완용, 고관대작, 이완용 아시죠, 여러분? 이재완, 흥선대원군의 조카, 뭐 이래가지고요. 제일 큰 부자들은 다 왕족들이었어요. 왕족들이었어요. 그 다음에 뭐 송병준, 민영환, 민, 민씨도 여기 보면 다, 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명성황후, 민비의 또 친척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왕족들이, 왕족이 다 세, 최고의 부자들이었던 거죠. 예. 요즘으로 따지면은 뭐 대통령과 뭐 대통령 친인척들이 제일 큰 부자였던 게 이 조선의 바로 그 모습이었던 겁니다. 자, 여기에 보면 근데, 어, 십 위부터 해가지고, 아, 구 위부터 해가지고 이제 상인들이 나오죠. 김진섭, 김여황, 강유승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중에 한성의 종로 거상 백윤수라고 하는 사람도 나옵니다. 이 나머지는 사실은 난전들이었는데 백윤수는 육의전 공식적으로 임금님한테 허락을 받은 그런 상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백윤수라고 하는 사람이 큰 상인이었고 큰 부자였어요. 자, 그래서 당연히 그 자식들도 부자였고 백남준, 그 손자였던 백남준도 뭐 나중에 태어나긴 하지만은 큰 부자 집에서 이렇게 태어났던 것이죠. 자, 그런데 육의전 상인들에게 큰 시련이 닥칩니다. 무슨 시련이냐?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이 일어나게 되죠. 갑오개혁이 갑오개혁이 생기면서 육의전 상인들이 갖고 있던 그 독점권을 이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백윤수 예를 들자면 백윤수 같은 사람, 자, 비단은 나를 통해서만 팔아야 해, 이렇게 됐었던 건데 아무나 팔아도 괜찮아, 이렇게 된 거고요. 뭐 나머지 그 모시도 그렇고 무명도 그렇고 종이, 어물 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육의전 상인들은 치명타를 입게 되겠죠. 예, 독점권이 깨짐으로 인해 가지고. 또 결정타가 왔던 건 뭐냐면 제물포 항구가 개항이 되죠. 그러면서 일본으로부터 좋은 제품들이 막 물밀듯이 밀려닥, 밀어닥치기 시작한 거예요. 거기다가 여기에 그 제물포에서부터 이 경성까지, 서울까지 철도가 놓이면서 그 물건들이 뭐 그냥 그야말로 뭐 쏟아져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선의 상품들 자체가 시들시들해지는 거고 사람들이 조선 상품보다 일본 상품을 더 좋아하게 된 거예요. 두 번째 치명타를 받았죠. 세 번째 치명타는 뭐냐면 천구백오 년에 제일은행이라고 하는 게 들어오게 됩니다. 요즘으로 따지면 한국은행인데 이 제일은행이 어, 제일은행권 종이지폐를 발행을 하면서 그러면서 화폐개혁을 하게 되죠, 조선이. 그래서 과거에 쓰였던 그 어음은 다 휴지 쪽이 돼버리고 맙니다. 새로운 돈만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러면서 뭐 이 조선의 상업계는 완전히 초토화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육의전들이 다 뭐 이제 그야말로 붕괴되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육의전 상인 중에서도 특이하게 이 백윤수만은 살아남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른 상인들, 박승직이 자기 이름 걸고 박승직 상점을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그 박승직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저 장돌뱅이 보부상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백윤수는 공식적인 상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백윤수 자기 이름을 내걸고 백윤수 상점이라고 하는 이 상점을 냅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가 되면서는 이 상, 백윤수 상점을 대창무역이라고 이름을 바꿔가지고 아예 주식회사 체제로 전환을 하고 뭐 그래서 공식적인 무역도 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게 어, 그 아들인 백낙승이라고 하는 사람에게로 승계가 되고, 그래서 이 백윤수라고 하는 이 마지막 육의전 상인은 붕괴되지 않고 소멸되지 않고 일제강점기 동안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일제강점기 동안에 그렇게 장사를 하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거는 일제 협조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 조선의 상인들 중에 일제 협조를 하면서도 소극적인 협조를 하는 사람과 아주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서 진짜 친일파가 된 사람들이 있었는데 백윤수와 그 아들인 백낙승은 아주 적극적인 친일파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이, 이 일본군 군부대를 끼고 만주하고 뭐 무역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게 되죠. 그래서 엄청난 돈을 벌게 돼요. 그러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을 맞이하죠. 친일파 아닙니까? 이 사람은 할 말도 없는 친일파예요. 자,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아남느냐? 이승만 박사에게 돈을 줍니다. 이승만 박사의 정치자금을 제공을 하죠. 이승만 박사가 살 곳을 제공을 해요. 그래서 기가 막히게 살아남습니다. 그래가지고 일제 때에 태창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었는데 해방이 되고 나도 태창방직, 태창그룹이라고 하는 이런 그 태창 재벌이 돼요. 그래서 계속 이제 그 이 명맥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의거가 일어나잖아요. 그때 이 백윤수의 아들인 백낙승도 이때 이제 뭐 완전히 몰락을 하게 됩니다. 이승만이 몰락하면서 백낙승도 몰락을 하게 되고, 예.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오일육 군사혁명이 일어나면서 박정희 군부 정권에 의해서 이 완전히 이제 몰수당하고 뭐 이렇게 되어버리죠. 예. 백윤수, 그러니까 마지막 육의전상인 백윤수는 그 아들 때에 와서 이렇게 명맥이 끊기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백, 백남준은 그러면 어떻게 된 거냐? 백남준은 천구백삼십이 년생이에요. 그런데 이 백남준은 참 역설적이게도 공산주의자가 됩니다. 이 백남준은 자기 집이 엄청난 부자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대학도 다니고 뭐 다 유학도 가고 그러잖아요. 그게 화근인 거죠. 그래서 마크시즘을 배운 거예요. 자기네 집에 그 아버지, 할아버지가 이루어 놓은 그 부, 아버지가 이루어 놓은 그 부, 물론 친일파를 통해서 그렇게 이루어 놓은 거지만 그것에 대해서 엄청난 증오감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백낙승의 입장에서는 정말 골칫덩어리 아들이 된 겁니다. 이, 이 백남준이라고 하는 이 친구가. 그래가지고 홍콩에도 유학을 보내고 일본에도 유학을 보내고 뭐 그러는데 뭐 그 생각을 바꿀 생각은 없는 거죠. 그리고 갔다가 이 사람이 꽂힌 게 요즘 말로 해가지고 정말 확 꽂힌 게 뭐냐면 바로 전위예술입니다. 그 쇤베르크라고 하는 그 사람이 하는 뭐 전위예술이에요. 뭐 빨개 벗고 무슨 춤을 추기도 하고 뭐 물건 두드려 부시기도 하고 하는 그런 예술 있잖아요. 그런 예술에 이 백락, 그 백남준이 뭐 완전히 매료가 되는 거죠. 뭐 집에 돈은 많겠다, 뭐 그거 거기다 돈을 쓰는 거죠. 그냥 그런 거 공부한다고. 예. 그렇게 해서 일본 가서 전위예술을 배우고 독일도 갔다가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에 뉴욕에 갔고 그 무렵에 본격적으로 티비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티비 그걸 가지고 자기의 예술 미술 작품의 소재로 삼기 시작하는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부터 본격적으로 비디오 아트라고 하는 것을 시작을 하는 거죠. 이거는 돈 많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돈 많은 사람만 할 수 있는 예술인 거죠. 왜? 집에서 놓고 보기도 힘든 테레비를 가지고 그걸 예술을 한다는 게 그게 보통 돈이 많이 드는 일이 아니잖아요. 아무튼 백, 백남준은 그렇게 했고 그걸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고 그렇게 됐습니다. 오늘 마지막 육의전 상인 백윤수, 그리고 그의 아들인 백낙승, 그리고 비디오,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였던 백남준, 백윤수의 손자죠. 이 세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